솝누들. 가열 과정 없이 천연 재료를 넣고 조물조물하면 비누가 뚝-딱! 항균 진정에 좋은 어성초 비누, 민감 트러블 완화에 칼라민 비누, 항산화 탄력에 좋은 단호박 비누, 활력 탈취 효과에 좋은 진한 커피 비누까지 만들기 시작! 솝누들이란 코코넛 팜오일로 만든 국수 형태의 이미 만들어진 비누입니다. 가열 과정이 없고 가성소다를 다루지 않아 안전하고, 그래서 천연 분말 아로마 향을 그대로 살릴 수가 있어요. 조물조물 클레이 만들듯 즐거운 비누 만들기가 가능해요. 먼저 지퍼백에 솝누들을 한 컵, 단호박을 한 스푼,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사십 방울 넣어주세요. 이 재료들을 골고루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글리세린 오 그램, 워터 이십 그램을 넣고 이젠 밀가루 반죽하듯이 조물조물 반죽해주세요. 충분히 반죽이 되면 납작하게 만든 후 무늬가 찍히도록 일 차로 채우고 이 차로 나머지를 채운 후 뒤집어서 모양을 만져주세요. 꺼내면 완성! 커피 비누, 단호박 비누 만들기와 재료 구성, 만들기 과정이 거의 같아요. 여기서 잘 말린 커피 찌꺼기를 이용하거나 원두를 곱게 간 것을 이용해 주세요. 커피의 카페인 성분이 피부에 활력을 줍니다. 지퍼백 속에 넣고 반죽을 많이 하면 할수록 꺼내서 만졌을 때 손에 묻는 양이 적어요. 무늬가 없는 큰 몰드를 이용해 만들어 볼게요. 완성! 세 번째, 칼라민 비누와 어성초 비누 만들기를 해볼게요. 가열하지 않고 가성소다를 다루지 않아도 비누가 뚝-딱! 재료가 살아있어요. 솝누들 비누 만들기.